안녕하세요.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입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같이 크리스마스 날은 조금 눈이 조금 오면은 굉장히 분위기 있고 운치 있는데 말이에요. 눈은 오지 않고 햇빛은 쨍쨍한데 바람이 많이 붑니다 지금. 그래서 오전 내내 지금 10시가 넘었는데요. 일찍 일어나서 뭐 영상을 좀 찍으러 뭐 옥상에 이리 올라와도 구름이 들어갔다 나왔다 또 해가 들어갔다 나왔다 이래서 제가 망설이고 있다가 지금은 이제 햇빛이 계속 쨍쨍 쬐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하우스 안에 온도는 6.5네요. 영상 6.5. 날씨는 하우스 안에 날씨는 뭐 바람만 아니면은 굉장히 따뜻하고 온도가 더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바람이 지금 굉장히 많이 불어요. 그래서 양쪽 지금 양쪽에 이쪽 저쪽 이쪽 그러니까 저쪽 저기 반대쪽 저기까지 비닐 하우스는 다 올렸습니다. 지금 이쪽 편에도 올렸고요. 그 이쪽 양쪽에 이제 이렇게 문을 열어 놓으니까 맞바람이 치고 막 이러니까 막 이중 그 비닐이 막 펄럭이고 막 이래서, 그래서 한쪽 문은 이제 이쪽 문을 닫았습니다. 닫고 여러분들께 이제 오늘 영상을 찍으려고 이제 준비가 다 됐는데, 오늘 영상은 제가 <laughs> 또 식물을 샀으니 또 심을 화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제 또 가서 또 이렇게 화분을 또 제가 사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늘 제가 영상을 이렇게 보면 작은 아이들, 진짜 이렇게 콩분 아이들, 작은 아이들 화분 언박싱에 이렇게 제가 그런 영상을 제가 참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큰 화분 이런 언박싱은 제가 별로 이렇게 본 적 없어요. 전부 다 이렇게 좀 자그만데. 근데 저는 식물을 심는 것도 모둠으로 많이 크게 이렇게 심는 걸 좋아하죠. 모든 걸 큰 걸 좋아해요. <laughs> 화분도 큰 것만 삽니다. 이래서 제가 이 하우스를 짓기 전에는 정말 큰 대품 아이들, 진짜 이거 뭐 어떻게 그 방법을 몰라서 그냥 이렇게 지인들한테 정말 싸게 큰 화분만요, 그걸 정말 싸게 지인들한테 그걸 분양을 했어요. 지금 가만 생각하니까 너무 잘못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는 팔목이 너무 아프고 손가락 아프고 막 이래서 그 큰 화분들을 정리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에 제가 약간 분양을 했는데, 그렇게 이게 스타일이 이렇게 변하지가 않아요. 아파도 큰 게 좋고 우아 뭐 우렁찬 게 이런 게 좋고 이래서 지금은 이제 팔은 조금 아프지만 그때는 뭐 놔둘 곳이 없어 갖고 비가 오면 이쪽으로 옮겼다가 저쪽으로 옮겼다가 햇빛이 오면 또 이쪽으로 옮겼다가 저쪽으로 옮겼다 이러다 보면 팔목이 더 많이 아프고 했는데, 지금은 하우스가 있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팔목을 그렇게 뭐 이제 걱정을 안 하다 보니 지금 또 자꾸 자꾸 막 화분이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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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구입해온 직접 가서 사왔습니다. 제가 구입해온 화분들 여러분들께 또 구경을 시켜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눈 힐링 준비하세요. 요 화분이 제일 작은 겁니다. <laughs> 제일 작은 건데 이렇게 커요. 요런 걸 제가 샀습니다. 요렇게. 요게 사장님께서는 요게 지금 신제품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요런 분은 뭐 영상에서도 많이 본 것 같아요. 예. 요거는 제가 지금 자를 준비를 안 했네요. 자를 준비를 안 했네요. 그러니까는 요 지름이 한 13 정도? 13? 요게 지름이 13, 높이는 한 12 정도? 높이는 한 12 정도. 예. 지름은 한 13 정도. 예. 제가 이래 손으로 쫙 펴서, 제가 손이 굉장히 큰 손이거든요. 여자 손이라도 이렇게 됩니다. 지름이 한 13 정도 이렇게 되느나, 요거 얼마 줬느냐면은요, 13,000원 줬습니다. 13,000원. 13,000원. 자, 같은 아이입니다. 같은 아이. 같은 아이. 쌍둥이 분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발이 길게 달린 요런 아이들은 창아이를 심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요번에 명품 아이들 구입을 했잖아요. 그 아이들을 심으려고 <laughs> 이렇게 집에 있는 화분을 이렇게 대충 이렇게 맞춰보니까 아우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또 사왔습니다. 13,000원. 큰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자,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색감이 정말 예쁘죠, 이 아이는. 이렇게 발도 이렇게 멋스러워요. 발도. 근데 이 아이는 제가 생각해도 정말 싸게 잘 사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지름이 한 20, 한 18 정도? 지름이 한 18 정도? 한 20 정도 될 것 같아요. 20. 여러분, 그죠? 제 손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한 20 정도 될 것 같아요. 지름이. 작으면은 한 18. 높이도 한 그 정도. 높이도. 이 발이 굉장히 멋져요. 이 아이랑 이 아이랑 대조했을 때 이렇게 정말 크죠. 근데 이 아이는 13,000원인데 이건, 어휴, 이 아이를 15,000원 줬어요. 15,000원. 그죠? 굉장히 싸죠. 예. 그래서 이제 요 두 아이 500원씩 깎아 갖고 25,000원, 15,000원, 40,000원을 줬어요. 이렇게. 자, 마지막 아이. 아, 마지막이 아니구나. 저기 또 다른 집에, 요거는 한 집에서 샀는 거고요. 요거는 한 집에서 샀는 거고 다른 집에서 샀는 게 또 있어요. 근데 이 집에가 화분이 더 싸더라고요. 자, 요거는 예언분입니다. 예언분. 어휴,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요게 새로 나온 신모델. 요게 발도 멋있고요. 요것도 지름이 한 18 정도. 요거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는 요거는 여기 배가 있어서 이 배 지름을 다 할 것 같으면은 더 크겠지만 요 입구 지름만 했을 때에 뭐 거진 비슷하지 않겠어요? 요거랑 요렇게. 그죠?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둥근 거고, 요거는 이제 흙도 좀 많이 들어가고 좀 큰 아이를 심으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좀 창 종류 제가 한 2월 달쯤 돼서 이제 분갈이를 큰 아이인데 지금 작은 데 있어서 그 큰 아이를 창 종류를 여기다가 큰 아이 이쪽으로 옮길까 싶어서 요걸 샀는데, 요거는 얼마 줬느냐면 24,000원. 요건 예언분입니다. 24,000원. 요거는 15,000원. 거의 9,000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정말 이거는 제가 잘 샀는 것 같아요. 15,000원. 예, 요렇게. 요건 24,000원.
엄청 큽니다. 이렇게 엄청 커요. 이렇게 제가 안아볼까? 이렇게. <laughs> 아이, 발을 안 가져와가지고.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다른 한 집에서 샀고요. 요거는 이제 또 다른 집에서 샀어요. 예쁘죠? 예쁘긴 예쁜데 요거는 지름이 한 이게 뒤집어진 입구가 이렇게 뒤집어진 아이라 가지고 이거하고 다 하면 이것도 한 18 정도 안 나오겠어요? 요게 이것도 이렇게 큽니다. 엄청 큽니다. 이것도. 요건 얼마 줬냐면 2만원. 2만원 줬어요. 하여튼 이분은 정말 들 수도 없을 정도로 무겁고 정말 이거는 멋있어요. 진짜 멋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이거에 비하면 이거는 제가 요거를 먼저 사고 여기를 가서 샀는데 아무래도 요건 조금 여기에 비하면은 조금 비싼 것 같은 생각, 그런 생각이에요. 근데 요것도 이쁘긴 이쁘니까 이뻐요. 그죠? 네, 요렇게 초가집에 있고 물동이에 엄마가 물리고 가는데 옆에 아이가 따라가는 그런 그림이 이렇게. 요 나무는 감나무 같죠? <laughs> 이렇게 이쁩니다. 그래서 오늘 어제 가서 그래서 화분값이 4만원 하고 64,000원 하고 84,000원어치를 어제 샀네요. 예, 요렇게 다 어저께 요렇게 조금 경제가 좀 흔들리겠죠, 여러분. <laughs> 이제는 정말 자정을 해야 돼요. 제가 지금 이제 요번에 명품 아이들을 좀 몇 개를 들이다 보니까 또 화분을 사러 가서 또 이렇게 그 아이들 심기 적당한 이 분을 사다 보니 또 제 성격상 또 이렇게 큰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또 큰 거를 또 이렇게 세 개를 또 이렇게 저질러 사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 아이, 요 분에 또 맞는 아이들 또 이렇게 심어서 또 어저께 제가 아랫개인가요? 기억도 안 나네요. 어젠가? 그 영상, 어제 찍은 영상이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 정신이 없을 때가 있죠. <laughs> 여러분들도. 예. 그래서 그런 아이들 이렇게 맞는 화분에 또 있던 기존에 있던 화분에 또 맞게 맞춰서 제가 예쁘게 또 분갈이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 오후 시간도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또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